수서역에서 출발하는 KTX 열차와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SRT 열차가 현실이 된다면 어떨까요? SR 상징인 자주색 KTX 산천 열차를 다시 볼 수 있을까요? 내년 삼월부터는 서울역의 SRT, 수서역의 케이티엑스를 투입하는 교차 운행을 시작합니다. 코레일 추산으로는 하루 약 일만 육천 석이 늘어 수서발 매진 문제 완화가 기대됩니다. 둘째, 운영 중복 제거에 따른 비용 절감과 요금 인하 가능성입니다. 경쟁 체제 소멸로 인한 서비스 저하, 요금 인상 압력입니다. 경쟁이 없어지면 혁신 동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노조 통합으로 인한 파업 리스크 확대입니다. 통합 시 대규모 파업이 발생하면 대체 운행이 어려워질 우려가 있습니다. 더 나은 고속철도 시대를 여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요?